폴리알파올레핀의 점도 조절 공법이라는 특허를 소개할 전북대학교 화학과의 김정곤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그 알파올레핀이라는 것부터 먼저 소개를 드리고 그 후에 저희 기술에 대한 개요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알파올레핀은 일반적으로 합성유 또는 PAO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이 자동차 윤활유 쪽에서 볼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윤활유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하나는 광유라고 불리는 제품인데요. 원유에서 나오는 찌꺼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제품들이 광유라는 제품이고, 저희 여러분들이 윤활유를 교체하러 가셨을 때 고가의 합성유라고 불리는 제품 가운데 더 고가의 제품입니다. 그 합성유 가운데 두 가지가 있는데 더 고가의 제품인 PAO라는 제품이 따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이 PAO는 원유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아주 깨끗한 화학 원료에서 이것을 중합을 해서 고분자화 시켜서 만드는 제품을 PAO라고 부릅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광유 대비 장점은 찌꺼기가 적고 구조가 균일하기 때문에 기기의 수명에 연장이 도움이 되고 또 유지 보수 기간을 늘릴 수 있고 또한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도 높은 효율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런 PAO는 현재 고가의 제품으로서 높은 부가가치를 얻을 수 있는 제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고 그 활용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일반적으로 1-데센이라는 석유화학 제품을 중합을 해서 얻게 되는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알루미늄이나 붕소와 같은 루이스 산을 이용하는 법, 또는 메탈로센이라 불리는 특수한 촉매를 이용하는 법 두 가지가 존재하게 됩니다. 메탈로센법은 아주 높은 점도, 그래서 아주 특수한 용도까지 커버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가격이 매우 높고 현재 그거를 가지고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미국의 엑손모빌이나 이네오스 같은 아주 대형 업체들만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촉매를 만드는 데 있어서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고 특허권이 필요하고 그에 대한 공정을 확보하는데 노하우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만드는 PAO는 붕소와 알루미늄 같은 루이스 산을 이용하게 되고 양이온 중합 방법이라는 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양이온 중합법은 실시가 매우 간단합니다. 하지만 중합 과정에서 사슬이 끊어지는 현상이 많이 발견되기 때문에 높은 중합도를 얻을 수 없고, 즉 분자량이 낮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점도가 매우 낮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 기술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알루미늄 촉매를 그대로 이용하되 특별한 촉매의 변화라든가 변화 없이 반응의 공정 조건만 변화를 해도 저희가 점도를 메탈로센에 근접하는 수준까지 올릴 수 있다는 게 이번 기술의 개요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루이스 산을 이용하게 되면은 점도가 한 10 cStoke라는 단위가 나오게 됩니다. 한 10, 점도 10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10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자동차 윤활유에 적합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거 아주 낮은 겨울에 쓴다거나 아니면 고온에 쓰는 좀 특수한 용도라든가 더 고성능의 용도를 발현하기 위해서는 점도가 한 40, 50까지 올라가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렸듯이 루이스 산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그 점도를 구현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개발한 기술은 기존에는 원료하고 촉매만 혼합을 하게 되는데, 이 원료와 촉매 혼합에 있어서 추가적인 용매를 넣어줘서 농도를 조절해 주게 됩니다. 농도가 희석되는 거죠. 그래서 핵산을 집어넣고 농도를 희석시켜 주게 되면은 원데센이 알루미늄과 물 촉매를 이용해서 중합되는 과정에서 용매가 전혀 없을 때보다 오히려 분자량이 증가하게 되고 그에 따라 점도도 증가하게 됩니다. 저희가 표준으로 사용한 시그마 알드리치에서 구입한 폴리알파올레핀은 100도씨에서 8 정도가 되는 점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알루미늄을 이용하고 농도를 조절해주게 되면은 점도가 16에서 35 정도에 이르는, 즉 상용 제품 대비해서 약 4배까지 점도를 높일 수가 있고, 단순히 점도를 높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조건을 바꿔주게 되면은 다양한 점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생산 라인에서 농도를 바꿔줌으로써 저희가 여러 점도의 제품을 동시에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했다라는 게 가장 큰 기여가 되겠습니다. 윤활유 시장은 앞으로 더 확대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차들이 더 고성능화되고 또 선박이라든가 다양한 대형 기계들에도 윤활유가 들어가기 때문에 PAO는 점점 더 확대될 거고, 또한 다른 윤활유 대비해서 마진이 높다라는 것은 분명히 산업적으로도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앞선 선행사들이 갖고 있는 메탈로센의 기술을 도입하지 않고서도 저희가 중점도 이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석유화학 기업에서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술이 될 거고요. 도입도 어렵지 않을 걸로 예상하기 때문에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그 기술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